돌아. 중앙 지를까? 이거 질, 질러도 애새끼들 다 집에 처박혀 있을 것 같은데, 지금. 뭐야? 여기 있네?
가봐. 쏜다?
응.
체력 진짜 십분의 일 이상 가는 수준의 아니?
이백십오. 어, 사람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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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보이지, 보이지?
어디 어디?
근데 맞아, 다 가왔어, 나.
네. 이거 in circle 존나 힘들 것 같은.
삼십 기절이야? 십오 방향 왼쪽 그 철창 철로 된 집에.
아, 아, 지지.
살렸냐?
집 뚫어야 되겠다. 원이. 바깥쪽 온도. 죄송, 죄송. 한 명 더, 한 명 가까우시, 가까이, 가까이, 엄청 가까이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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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조심, 조심, 하나 더.
하나 더 확인.
저기 기절해 있다. 저거 잡으면
저 피팔
끝.
어? 야하.
맞네.
어?
이제까지 버틸 수 있나 한번 보자. 씨발.
에스더블유.
거기 도망간다. 저거 못 쏘나.
오케이.
나 뚝배기 거의 날아가겠네.
여기 버기가
어디 아까 그렇게 죽은 돌지?
아, 확인. 저거 죽일까?
저걸 잡자. 어, 씨. 뭐야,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
오케이, 확인. 연막 안으로 다 들어갔어.
잠깐만, 씨발, 죽겠다, 이거. 오른쪽
나 그쪽 붙을게.
아, 나 이거 잘하면 죽겠다. 아, 씨발. 실화야?
나 약 먹는 중. 나 이제 천천히. 왼쪽에 하나 있어.
일단 길리 세 대.
길리 개피.
길리를 때려, 길. 길리 기절.
길리 기절.
안 돼, 이거 예.
아, 씨발, 나 헤드.
이거 바로 핑 찍어요.
나 살릴 수 있어. 아니, 그거 알아. 보고 있어. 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. 아, 깐마틴 센터 이거 뭐야?
삼
개피. 해야 돼.
오른쪽 삼 층.
아파트 것.
하나 더.
아, 오른쪽 삼 층.
나 여기서 봐줄게.
이 층에 얘 하, 하나인가?
하나
그런 거 같아. 나도,
요.
아니네?
상세에서 상세.
아, 존나 아깝다. 어디 있는 게 죽었어. 뒤로 가는 게 기절했어. 아, 저기 있네.
됐다. 우리 기절이잖아.
나도 대친 없어. 아이언 사이트. 어. 여기서 시작. 차. 앞에 서 있어.
몰라.
오고 있어? 아, 씨발. 아, 한 새끼 여기 있네. 여기, 여... 아, 죽겠다. 한 새끼 여기 있어. 이 자기장 맞는다. 나 지금 자기장 맞는 중. 까비, 까비. 나이스. 경기장 떴고. 나이스 게. 나이스.
델타 버리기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, 지금 출발하죠.
한 명 뒤로 팀.
오케이. 아, 지지 K를 좀 써야 될 것 같아.
나이스.
잠깐만. 조심.
어디?
화면 중간에 올라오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확인. 진짜 개개피야, 걔네. 그 선인장에 있어. 하나 약 먹고 있을 거고. 나이스, 다 닦았다.
빨간 핑 쪽?
올라간다. 엉덩이 비벼, 엉덩이 비벼! 엉덩이 비벼, 엉덩이 비벼, 엉덩이 비벼. 비벼, 좋았어. 능욕해, 능욕. 감정 표현 한번 해줘. 어, 오토바이 탄다. 나이스.
저 나무 쪽, 초, 초록 나무.
나이스.
나이스.